민들레 분회 분회장 최용식입니다. 투쟁! 예! 민들레 분회, 민들레 분회를 위해 이곳까지 오신 많은 동지님들 정말 감사합니다. 그리고 힘들게 구호를 외치고 같이 싸워주신 우리 조합원님들 그동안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이렇게까지 투쟁해야 하는 우리 노동자들의 마음을 사측이나 병원에서는 잘 알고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여러 차례 교섭을 진행하는 과정에서 임금만 약간 올랐을 뿐입니다. 그 밖에 복지 혜택은 아직 미정입니다. 원청 보라매 병원에서는 언론에 보도가 되기 시작하니까 이제 서두르고 있는 모양새를 비췄습니다. 하지만 환자 이송은 전국 공공기관을 다 뒤져봐도 서울대 분당병원과 이곳 보라매 병원에, 병원이 용역을 쓰고 있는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단가도 최저임금으로 말입니다. 아무리 병원이 적자가 난다 해도 관리자들은 챙길 건 다 챙기고 힘들게 일하는 우리 노동자들에겐 직접 고용을 해도 모자랄 판에 용역을 써서 도급 단가도 낮추고 임금도 최저임금으로 주고 있는 것이 이십 년이 넘었습니다. 이렇게 하면서 피켓 시위를 하거나 쟁의를 하는 우리 노동자들이 잘못된 것입니까? 우리 노동자들은 우리 권리 찾기 위해 싸우는 것이지 절대, 절대 보라매 병원을 어떻게 해보려고 하는 마음은 추호도 없음을 관리자들은 아십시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우리 노동자들의 권리를 해결하실 분은 이곳 보라매 병원의 최고 책임자 병원장입니다. 숨지만 마시고 당당하게 나오십시오. 이것이 해결되지 못할 것이 없지 않습니까? 답은 이것입니다. 관리, 관리자들 조금만 챙겨가시고 저희 노동자들에게 풀어주십시오. 복지 문제는 서울시와 의논해서 해결하시고요. 또 노동조합을 회유하고 협박하는 관리자도 도급업체 두 명이 책임을 져야 합니다. 만약에 이것이 해결 안 될 시에는 파업에 들어가실 것, 파업에 들어가실 것을, 들어갈 것임을 경고합니다. 우리 다 같은 대한민국 국민입니다. 서로 웃는 얼굴로 이 현장에서 일할 수 있도록 노력해 주십시오. 저희들 문제로 이곳까지 오셔서 힘이 돼주신 우리 민주노총 소속 임원진 여러분, 공공운수노조 상급단체 여러분, 감사합니다. 예!